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리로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들 해주셔 가지고요, 제가 활동 영역을 좀 많이 넓힐 수 있는 여건이 점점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이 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오늘은 강릉을 한번 가보려고 그랬는데요. 예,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 가지고 오리로 나왔습니다. 집에서 비교적 가까워서 이쪽으로 나왔는데요. 자, 오전에는 고기가 좀 나왔다고 하는데요. 지금은 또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. 자, 요즘 이 속초권에 고기가 이제 뜸해서요. 저 아래 지방으로는 고등어 소식도 있고 해서 강릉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 그랬는데요. 안타깝게도 비 소식이 잡혀 있네요. 자, 파도는 많이 잔잔해졌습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파도가 엄청 높게 일었었는데 오늘은 갯바위 잠기는 곳이 많지 않네요. 그래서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나와 계시네요. 자, 감성돔도 올해부터는 금어기가 생겼다고 합니다. 5월 1일부터 5월 한 달 동안 말일까지 한 달 동안 금어기라고 합니다. 낚시를 하다가 감성돔이 물리면 그냥 방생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. 고기가 와서 무는 걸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 하지만 그냥 그 자리에서 방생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거를 위반했을 시에는 한 80만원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하네요. 이 점 알려드리고요. 고등어도 금어기가 있다고 구독자분이 말씀해 주셨는데요. 고등어도 5월 한 달인가 모르겠네요.
자, 이쪽에도 한두 분이 계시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습 비춰도 될까요?
저요?
네. 아니, 살짝 <laughs> 멀리서 가볼게요. 자, 여기 여자분이 낚시 전문가는 아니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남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셨는데, 예, 쥐놀래기, 예, 조그만 놈을 하나 잡으셨네요. <laughs> 너무 기뻐서, 예, 날뛰고 계시네요, 지금. 아, 표현이 좀, 성스럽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좋아하십니다. 자, 살짝 쥐놀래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고 있습니다. 솜씨를 보니까 전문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냥 낚시를 재미삼아 오셨다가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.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여기 요렇게 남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신 것 같아요. 근데 돌삼치라고 그러죠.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좀 사이즈 작은 걸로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. 자, 여기 남자친구분은 뭘 잡으셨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남자친구분은 못 잡으셨네요. <laughs> 여자분이 쥐놀래기 한 마리, 돌삼치 한 마리 잡으셨고요. 자, 여기 원투 낚시 하시는 분은 아직 소식이 없다고 합니다. 자, 이쪽에 이면수 낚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호리 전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늘은 어두컴컴합니다. 예. 곧 비가 많이, 하늘을 보면 많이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나가는 비로, 예, 잠깐 내릴 것 같네요. 자, 저쪽에 계시는 분도 낚시를 접으시는 것 같네요. 이따 오후에 12시 때 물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물때가 12시라고 합니다.
자, 오리도 상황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고기를 못 잡으셨고요. 여기 사장님, 세 마리 잡으신 분이, 낚으신 분이 계시는데 좀 씨알이 큰 게 있기는 하네요. 자, 저도 이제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척 보면 압니다. <laughs> 어느 분이 고수이신지, 어느 통에 고기가 들었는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오리에 또 11시에 비가 잡혀 있는데요. 지금 아직 비는 오지 않고 있는데요. 공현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